오늘 이제 오후에 1시간 반 정도 하면은 여러분 이 교재에 나와 있는 숫달 검은 밤에 이제 그 고봉스님의 법문이 마무리가 되는데, 제가 이 교재를 이제 바쁘게 정리하면서, 그러나 제 본래 뜻은 무엇이냐, 이 선불교를 우리가 이야기하고 선을 이야기할 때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은 우리가 발심을 어떻게 하느냐, 그 발심 정신이, 출가의 그 발심 정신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죠. 그런데 그 발심이 대성심에 의해서 발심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대성심. 그래서 그러면 대성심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? 대성심이라는 것은 결국 그 대성경전에서 말하는 법화, 화엄, 열반, 이 금강경, 이러한 것들이 대성심의 그 중심에 있는데, 결국 대성심은 말이죠, 중생심이 대성심입니다. 그러니까 중생심이 따로 있고 대성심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. 따로 있다고 생각하면은 그 사람은 항상 자기가 인정한 중생심에 인정을 했기 때문에 벗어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금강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 중생심은 허상이다. 그 중생심은 허공의 아지랑이다. 허공의 아지랑이를 누가 보느냐? 눈병 난 사람이 보는 일이지, 눈이 정상적인 사람은 허공의 아지랑이를 안 본다.
허공의 아지랑이를 안 보는 그 눈병 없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중생심이 따로 있고 대성심이 따로 있고 아니라는 것이죠. 그래서 기실론에서는 중생심이 대성심이고 중생심이 바로 진여심이라고 기실론에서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금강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교재를 먼저 넣은 것은 가장 그 우리의 자성청정한 본연심을 잘 드러낸 경전이 금강경입니다. 이 금강경에서 말하는 공사상, 텅 빈 청정한 그 우리 본성의 자리, 이거를 금강경에서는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과 수자상과 법상과 비법상, 즉 말해서 구공, 법공, 이게 전부 다 실체가 없다. 눈병 난 사람이나 그걸 보는 것이지 눈병 없는 사람은 그거 보지 않는다. 그래서 그게 허상이다 이 말이죠. 그것이 없는 것이 무아다. 그러한 것이 없는 안돼 무아. 그런 것이 없는 안돼 그 안은 진하다. 그 진화는 무엇과 같으냐? 거울과 같은데 거울에 그 성에가 끼이고 거울에 이렇게 때가 이래 묻혀가지고 성에가 끼면은 거울이 그 광을 드러내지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은 그 거울에 낀 성에는 그 실체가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. 사상은 실체가 없는 것이다. 중생심은 실체가 없는 것이다. 고정관념, 이기심, 욕심, 뭐 모든 말이지 칠정오욕락 여기에 치우친 것은 다 실체가 없는 것이다. 그러면은 그것이 성해와 같은 것이 되어가지고 그 성해가 다 벗겨 없어지면은 거울의 본래 광채, 거울은 항상 물건이 오나 안 오나 항상 자광명을 하고 있는 것이고 스스로 광명은 항상 상청정하게 놓는 거예요. 그리고 이러한 도리를 잘 말씀해 놓은 것이 이게 금강경의 공사상입니다. 그리고 이것을 참 우리가 중생심이 실체가 없다는 이거를 이야기를 해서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고 이거를 믿고 이거를 단번에 뛰어넘을 수 있는 그 한 생각을 잘 일으키라. 이게 참 초발심이거든요. 그러니 이거를 참으로 중생이 너무나도 집착이 강하고 착각의 뿌리가 깊어가지고 인정을 안 하고 믿질 않는다는 거예요. 그래서 부처님이 이게 49년 설법 중에서 금강경이 21년이나 걸린 거예요. 이 21년을 거쳐가지고 모든 것이 그 공사상의 바탕이 된 거기에서 참으로 진발심을 하고 대원력을 세우고 자기 자아를 갖다가 완전히 비워버리고, 그러면서 거울의 참 진화를 자기가 딱 관하면서, 그러면서 거기서 일체 생명들을 위해서 내가 조건 없이 선행을 한다, 공덕을 짓는다, 뭐 이렇게 많은 인연 따라서 복덕과 공덕과 선행을 베푸는 것이죠. 그런데 본래 바탕인 그 텅 빈 자기의 자성청정한 그 공을 생각하면은 거기에는 그러한 모든 공덕, 복덕 이런 것을 지었다 손치더라도 거기에는 절대 탐착하지 않는다. 기대하지 않는다. 또 그것을 조건으로서 그런 행을 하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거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. 이것이 뭐냐? 이것이 보살의 최상의 인격이다. 그 보살의 최상의 인격은 어디서 중요하냐? 처음 초발심이 중요하다는 거예요. 초발심이. 그래서 바른 정견으로서 대성심으로서 발심을 해라. 이래서 이 대성경전이 중요한 겁니다. 그럼 거기에서 꽃을 피우고 거기에서 많은 생명들을 위해서 그렇게 화려하게 장엄을 잘하는 것이 뭐냐? 그것이 법화요, 화엄이요, 이 모든 열반이고 전부 다 거기에서 다 이렇게 꽃피어 나가는 것이다, 이 말이야. 그러니 우리가 이 초발심이 중요한 거예요. 이러한 발심이 된 사람이 보살도를 행할 때는 중생이 없으면은 보살이 어떻게 공덕과 복덕과 그 본래 자성 청정성을 갖다가 다음에 꽃을 피우는데 어떻게 하겠느냐. 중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. 그러면은 쉽게 말하면은 내가 장사를 하는데 고객이 많아야 사업이 성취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보살의 입장에서는 중생이 많아, 중생을 계속 섭수하고 동사섭하기 때문에 중생으로 인해서 보살은 보살로서의 그 본분과 그 본래의 원력과 거기에 성취한다는 것이죠. 그러면은 그것이 결국은 성취한다고 해서 성취한 바가 있느냐? 일체 중생을 다 제도했지만 한 중생도 제도한 바가 없다고 하는 것이 그게 완성된 보살의 인격체가 그게 부처예요. 우리가 이런 대성심과 이런 본래 성불되어 있는 우리의 그 무한한 그 창의성과 무한한 우리의 그 모든 생명을 끝없이 살려낼 수 있는 능력, 이런 것들이 우리 자성에는 본래 갖춰지가 있다는 거예요. 그 갖춰지가 있는 것을 잘 드러내라. 잘 써라. 그 쓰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중요하다. 자성이 청정한 것을 믿으라 이 말이에요. 그 믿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믿음은 모든 공덕을 성취하는 데 어머니가 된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금강경을 나름대로 뭐 금강경대로 또 새로 제대로 줄 잡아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, 여기에서 이제 잠깐 잠깐 이제 하면서 그래도 제 강의의 근본 뜻이 말이지, 금강경의 초발심과 금강경의 그 구함이 없는 보살행을, 이런 것을 갖다가 대성심을 우리 학인 스님들에게 심어줘야 된다. 그것이 초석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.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선문화를 잘 이제 성화시키라는 것이죠.